안녕하세요.
차를 한번 둘러보시고요.
예. 예.
제 옆에 타셔야지 서류 작성하실 게 좀 있거든요.
아, 예.
어차피 이게 타던 차기 때문에 사고가 났나 오다가 제가 사고 났나 안 났나 보시면 되고요.
예. 네. 체크하고 사인하면 되는 건가요?
네, 한 장이 아닙니다.
예.
넘겨보시면 몇 장 더 있어요. 네, 저는 가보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니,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해도 되나? 저를
두 번 하면 되는 건가?
비세. 뭐야? 지금 브레이크 안 밟아졌네?
아, 갈 거야 이제?
예.
이쪽은 일단 이쪽만 일단 안 박는다는 생각으로 가면 돼. 어차피 이쪽은 여유가 있으니까 내 쪽은 이쪽만 안 긁는다는 생각으로 가. 응, 그렇지. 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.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내가 밟았던 페달이 아니니까 좀, 이거 핸들도
다르지. 응, 응. 다르지. 하고 선씨가 뭐 핸들을 뭐 얼마나 만졌다고. 슬슬 천천히 가. 슬슬 가. 슬슬 가.
뭘 가라 그래? 진짜.
슬슬 간 다음에 쟤네가 붙기 전에 가면 그거 됐으니까.
아니, 뭐 지금 중가대 그거 뭐야? 아니에요?
이쪽에서는 크게 돌면 안 돼. 딱 제자리로 가게 해야지. 이제 N으로 안 놓고 늘 전방 주시는 가장 슬쩍슬쩍만 보는 거야. 딴 데는 브레이크를 좀 스무스하게 밟는 그 아저씨들, 기사 아저씨들이 응? 서준씨 운전 잘한다고 하는 건 알 것 같아. 무서워하면서 덜덜거리면서 하진 않잖아.
한이도 초보 시절이 있었어요?
초보 시절 가장 중요해. 그때 사고가 가장 많이 나. 저쪽이 반대 차선이면 반대 놓고 그냥 계속 기다려도 돼. 2차선으로 붙는다는 생각으로 딱 제자리로 가게 해야지.
우리 위례 거기로 갈까? 우리 <laughs> 아니 길을 모르지? 남한산성 갔다 올까?
Nope.
아니야? 모란으로 갈까? <laughs> 저런 데 갈 수 있냐고 외래.
가긴 가.
왜?
왜 옆에 브레이크.
너무 고단하대요?
너무 힘들다. 아니, 아니. 어휴, 씨.
뭘 하라고 깜빡이를 하라고. 근데 여기 이렇게 너무 차가 많은데?
어?
차가 너무 많은데?
괜찮아. 잘 보고 가면 돼.
응. 나 초보.
50km야, 50km. 아니야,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아니야.
아니야.
멈춰, 멈춰, 멈춰. 왜 바꿨어? 가, 가, 가. 다시 차 바꿔. 방향표 누구?
<laughs> 미안해요.
어?
우리 집인 줄 알았어. 배 안 고파요? 내가 차 사줄 테니까 맛있는 거 드세요. 나도 오늘 운전하려고 든든하게 먹었잖아. <laughs> 라면에 밥까지 말아 먹었잖아. 밥 한 공기 말아 먹었어, 나.
그러다 배 아프면 어떡하려고?
더 잘 되겠지. 빨리빨리 밟겠지, 그럼.